아니 이건 맞냐고.
아니 왜?
애플 힙에 엉덩이에. 아 왜 그러시? 아니 선생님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아유, 아유. 저기 혹시 임준빈 씨?
어, 백승훈 변호사님.
아, 네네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진곤이 형이랑 친하신 분.
어, 예, 예. 뭐 친한 동생이라고.
아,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이혼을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아, 뭐 변호사님하고 상담을 통해서 또 개선이 되면은 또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음, 어떤 문제가 좀 있으실까요?
이 와이프가 노출이 심해요. 좀 노출증이라고 할까?
아, 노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와이프가 좀 잘못한 거는 좀 강하게 좀 얘기해 주셔야 와이프가 좀 고칠 것 같으니까.
노출이 어느 정도시길래 뭐 옷을 뭐 잘 안,
아, 에,
자기야, 나 동창회 간다니까 왜 불렀어?
에, 에, 제 와이프입니다.
아, 이분이 혹시, 아, 예, 안녕하세요.
누구?
아유, 진곤이 형 친구분이신데 어, 변호사님이셔.
응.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우연히 이렇게 가다가 만나가지고. 네네네네.
아,
어,
아, 이게 뭐 그렇게 안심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예, 오늘 동창회를 간다고 했는데 또 이렇게 입고 가네요.
어, 예, 뭐.
잠깐만 일어나 볼래?
왜?
아, 거기 남자들도 있는데 꼭 이렇게 입고 가야 되겠어?
이게 왜?
남자들이 자기 다리만 볼 것 같은데?
아, 왜? 다리 이쁘니까 쳐다보는 거지. 저 다리 이쁘지 않아요?
아니,
어때요? 짠.
어우.
아니 굳이 왜?
그죠? 예쁘죠?
어, 예, 뭐, 다리, 어이구야.
제가 스트레칭 열심히 했거든요.
저, 저기, 아니 굳이 왜 변호사님한테 다리를 뽑네?
어, 야.
어?
아니, 왜 쳐다볼 수 있잖아.
<laughs> 아니 아니 변, 예.
다리.
어우.
변, 변호사님?
짠.
이게 태닝을 하신 건가요?
아니요, 타이밍 안 했어요.
저 허벅지 점도 이게 포인트로 되게
네,
아니 변호사,
뭔가
맞아요.
변호, 변호사님,
이 태닝을 안 했는데 저런, 아, 네, 네.
저기 변호, 변호사 지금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랑 좀 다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치마를 입고 싶으면은, 아, 짧은 치마 입지 말고 롱 치마를 입자. 어? 발목까지 가려진 롱 치마를 입는 건 어떨까?
여기까지 오는 거?
어어어.
에이, 싫은데?
네, 그건 저도 싫은데.
예?
네?
변호사님 왜 싫어요?
음, 불편해.
제,
네, 불편하실 거예요.
네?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치마가 길면. 근데 이게 태닝을 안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구릿빛, 예.
변, 변, 변호사님.
다리에 털도 하나, 부,
아니, 아니, 왜,
네네.
왁싱을 하시는 거예요?
구, 왜 구릿빛을 왜 자꾸,
아니,
그러면 브라질리언도 같이 하신다는, 예?
아니, 뭔, 왜 자꾸 구릿빛을 얘기하시는 거야?
고향이 구리이신가 해가지고.
예?
아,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 아, 예, 예.
네네.
어, 말씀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왜? 시원하고 좋은데 왜, 이거?
아, 아, 시원하고 좋아?
응.
아, 그럼 이 치마 편해서 입고 다니는 거야? 근데 왜 지하철 계단 올라갈 때는 왜 이렇게 가리고 올라갈까?
아, 자기 배려해서 그런 거지.
뭘 배려야, 불편해서 그런 거잖아.
알았어. 그럼 앞으로 그냥 안 가리고 올라다닐게.
그 얘기가 아니잖아, 지금.
뭐가?
왜 그걸 안 가리고 올라가냐고.
아, 저는 찬성입니다.
예? 뭔, 차, 뭔 찬성이라고요?
그, 코리아 좀비 전창성 씨를 아시나요? 성 씨를 아시나요?
갑자기요?
그, 아, 제가 요즘 유에프씨에 빠져가지고.
갑자기요?
아니, 근데 제가 뭐 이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그쵸?
물론 친구들 만날 때 기분 전환으로 뭐 이렇게 짧은 치마 예쁘게 입고 갈 수 있어. 근데 아니 애기들 등하원 시킬 때 왜 짧은 치마 입고 등하원을 시키는데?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쵸. 이게 아무래도 애들을 이렇게 앉기도 해야 되고 앉아서, 그죠?
아니, 치마를 입어도 그렇게 안 안고 어머 괜찮아, 어머 괜찮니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무릎을 막 이렇게 순종적이신.
네.
어우.
예?
이렇게 괜찮니, 어머
예?
순종적이라고?
아니, 그게 아니고
괜찮아 이렇게.
음.
혹시 일본 분이세요?
아니, 이게 이혼 사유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감히 그 한 말씀을 좀 드리면은 이게, 예, 예, 제가 혹시 거기 유치원은 어디예요?
아, 따끔하게 한마디, 예, 예, 한마디 해주세요. 예.
네?
그 유치원 위치가, 아, 유치원 선생님을 할 거야. 유아교육과를 갔어야 되는데 법학과를 가가지고.
변호사님, 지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네.
아, 전 지금 되게 심각하거든요.
아, 예, 예. 저도 지금 되게 심각한데. 근데 제가 볼 때 남편분이 조금은 보수적인 느낌이 있지 않나.
맞아요, 막.
아, 제가 보수적이라고요?
왜냐면 저분도 지금 짧은 바지 입으셨는데
아, 나 어이가 없네. 변호사님 와이프가 파프 찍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바디 프로필은 그래도 많이 찍지 않나요, 요즘에?
네. 아무것도 안 입고.
예? 뭐를 안 입어요?
전라로, 전라로.
속옷을.
아, 속옷도 안 입었어요?
전라도가 고향, 올 전라로.
예, 올 전라.
전라 좋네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사진 찍었으면서 이걸 왜 인스타에 올리는 건데?
자, 여기서 내가 정확하게 말해줄게.
어?
응? 이건 왜?
인스타 아이디 좀.
뭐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그 친구 공개로 돼 있나요?
변호사님.
아니요, 아니요. 전체 공개로 돼 있어요.
전체로 돼 있, 그럼 인스타 아이디를.
네. 아, 인스타 아이디 여기 그
아니, 그거, 아니, 그걸 왜 알려줘? 변호사님, 얘기가 자꾸 다른 쪽으로 흘러가는 것 같은데, 아까 전에는 가...
예. 아, 예, 이건 아니, 예, 인스타에다가 그러는 건 다른 남자들도 보는.
예, 예.
전라 아니에요.
남편으로서.
가릴 거 다 가렸잖아.
그럼 뭐? 오케이, 어떻게 가려는데?
가리고 이렇게 가리고.
아, 참나.
손 이렇게 한 번만.
응?
어우, 그거 뭐 거의 안 가린다 생각하.
이렇게 이렇게 가리고.
아니, 이게, 이게, 이렇게 가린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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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고.
아.
그, 그 사진이 인스타에 있다는 거예요?
인스타
아니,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이디가 아까,
자꾸 아이들을.
아, 제가 인스타에 좀 빠져가지고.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다 가렸잖아.
가렸다고?
어.
자기가 이거는? 이거는 안 가린 건데?
아, 이것도 가렸지.
아니, 이건 안 가렸잖아.
아니, 뒤에서 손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서 가렸잖아.
아, 엉덩이 고리 다 보여. 아, 왜, 왜 그러세요? 네?
아니, 뭐 말씀하시는 죄송.
아니, 아니, 엉덩이 이게 애플 힙인 건 좋아.
어.
근데 가, 아니, 왜, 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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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엉덩 이게 아이폰이죠? 어, 아이폰. 제가 아이폰 안 써봐가지고.
아니, 이건 안 가린 거 아니야?
아이, 가린 거.
아니, 아니, 저쪽 분은 왜, 뭐가 궁금하시지? 같은 여자끼리 궁금, 아, 왜 그러세요? 아니, 이건 맞냐고.
아니, 왜?
애플 힙에 엉덩이에, 아, 왜 그러시, 아니, 선생님, 아니, 선생님.
아니, 아유, 아유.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도 들어가서 봤대.
예?
며느, 며느리 이거 뭐냐고.
잠깐만요. 어? 시아버지가 인스타를 들어서 봤다고요? 아버님 전화번호는 혹시 알려줄 수 있어요?
뭘 아버지.
아버님이 인스타 아이디를 아시는 거잖아요.
아씨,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래, 중요한 거는 아버님이 좋아요를 누르셨어.
아빠, 아빠가 좋아요를 눌렀어? 엉덩이 이 사진 가, 골라온 것도?
좋아요가 이렇게 폭탄으로 오던데 아버님께?
아,
넘기시면서 다 누르셨나 봐.
아 잠깐 나 이건 아닌 것 같아.
한 번만.
그냥 이혼, 하, 이혼하자 그냥.
그래, 이혼해, 이혼해. 나도 이렇게 꽉 막힌 사람하고는 못 살아.
아 이혼, 아 씨.
아니, 아버님도 좋아요를 누르는데 참나 진짜.
저는 괜찮아요.
뭘요?
인스타 뭐 공개하고, 네, 저는 손 이런 거 안 해도 되니까.
아,
어?
그 잠깐 저랑 담배 하나만 피실래?
네.
얘기 얘기를 잠깐만.
뭔 담배를 펴?
아, 제가
어차피 이혼하신다고.
왜?
그 제가 변호해드리고.
아, 제 변호를, 아, 제 변호를
아니 무슨, 아니 뭔 소리?
어, 그, 어, 그 얘기 잠깐만 할까요?
맡아주신다고? 아, 네네.
예.
그렇다. 제 변호 좀 맡아주세요,
어, 오,
아니 지금 뭐,
변호사님.
오세요, 예, 오세요.
네, 너무 좋아.
아니 뭔 소리 하는 거? 아니 아니 지금 뭔 소리 하시는 거야?
이혼해!
저 잠깐만 계세요.
왜요?
예, 예, 얘기 좀 할게요.
뭐 이거 아니지 않나? 이게 이게 뭐 이쪽은 잠깐만요.